네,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국내 최대 이커머스죠. 아, 쿠팡에서 삼천삼백칠십만 건에 이르는 대규모 고객 개인 정보 유출이 됐습니다. 이 논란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중국 국적의 전 쿠팡 직원이 벌인 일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어제 이 쿠팡 그 개인정보 유출 문자를 받았습니다. 제 이름하고 전화번호, 배송지, 주소, 어, 주문 정보까지 유출됐다고 하는데 저는 아, 내가 보이스피싱의 표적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뭐 딱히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답답하고 화나고 불안했었습니다. 어, 이런 마음들 모두들 가지셨을 것 같은데요. 이번 사태 삼천삼백칠십만 명, 어, 이건 전 국민의 과반이 넘는 개인정보가 중국으로 유출된 심각한 보안사고입니다. 자, 우선 정치권에서도 이번 사태에 대해서 좀 다양한 발언을 내놨는데요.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중국인 쿠팡 전 직원에 대한 체포와 국내 송환을 중국 정부에 즉시 공식 요구해야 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도 배후가 있다면 그 실체가 반드시 규명돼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범인이 중국인 출신 직원이라는 점에 초점을 맞춰서 이런 발언을 한 걸로 보이는데요. 어떻게 좀 해석하십니까?
일단은 그 개인정보가 삼천삼백만 건이 털렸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인구 거의 대다수의 개인정보가 유출됐다라고 해도 과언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는 것이 공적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큰 규모의 사업을 운영을 하면서 그런 플랫폼 그 자체가 이 사업의 정체성이자 또 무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관리 책무가 공적 영역만큼 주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또한 그렇게 유출이 됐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피해도 우리 정부기관의 어떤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에 거의 준하는 만큼의 피해가 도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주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가족들 간에도 쉽게 알려주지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가정폭력이나 데이트폭력 또 스토킹 범죄 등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개인정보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사실 배송업을 하기 때문에 더더욱이 그런 정보들을 더 체계적으로 수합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런 정보들이 넘겨졌다라고 하면은 이게 다 범죄에도 이용될 수가 있는, 악용될 수가 있는 정말 위험 소지가 있는 정보들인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저도 사과 문자를, 저도 쿠팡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받아봤습니다만, 아, 너무도 관념적이고 조금 무책임한 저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로드맵이 전혀 보이지 않았고, 어떤 보상이나 배상에 대해서도 언급된 바가 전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사안들은 정치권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것 같고요. 어, 제가 전해들은 바로는 내일 당장 그 국회에서 현안 질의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쿠팡 어, 대표와 개인정보도 위원회에서 참석을 한다라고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어, 내일 국회 현안 질의를 통해서 좀 이런 사건들이 어떻게 벌어진 건지 그 경위와 앞으로 쿠팡 측의 어떤 대응 방안에 대해서 좀 명명백백하게 들어볼 기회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실효성 있는 재발 방지 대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천문학적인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있었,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미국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있고 이 쿠팡 회사도 미국 회사입니다. 예, 본사가 미국에 등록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변호사들 중에 기획 소송을 하는 발빠른 변호사들은 미국의 소송을 제기하려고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뭐 여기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명확히 화-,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그 액세스 토큰 서명키라 그래서 담당자가 서명을 해놓고 하는 액세스 토큰, 그러니까 접근할 수 있는 토큰 키가 있는데 그게 중국인 직원이 관뒀음에도 불구하고 그 서명키에 대해서 토큰을 바꾸지 않았다. 그래서 이 직원이 관두기 전에 이걸 갖고 간 것이냐, 혹은 관뒀는데도 외부에서 접속한 것이냐, 만약에 후자였다면 굉장히 위험하다 보여지고요. 지금 그 직장인들만 갈 수 있는 그러한 블라인드 앱 같은 그런 앱에는 쿠팡 자체에 중국인 직원들이 너무 많이 늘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이거를 그 일요일 날 문자를 밥을 먹다가 다 같이 문자를 받았는데 문자를 받은 한 시민이 딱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거 알리하고 테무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 저한테 질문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정확한 답변을 못 하겠더라고요. 의심만 될 뿐이지. 지금 쿠팡 순환 시대라고 해가지고 쿠팡이 특검도 받고 있고요.
음.
민노총의 그 이러한 민노총 노조를 탈퇴하고 인해서 새벽 배송 금지도 있고 지금 이러한 개인정보까지 터졌는데 결국 알리 테무로 가는 거 아니냐라고 시민들이 의문을 갖는데 의심은 되지만 뭐 확증이 없기 때문에 또 이 담당 직원도 중국인이기 때문에 명확한 그 답변은 못 드리겠고요.
새벽 배송 금지 뭐.
다만 그 쿠팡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보이스피싱 전화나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유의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전 좀 복잡한 것 같아요. 쿠팡이 잘못한 건 맞죠. 그런데 이걸 조금 복합적으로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개발자 고용 측면에서 인건비 문제 때문에 아마 중국인들을 다수 채용을 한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럼 일차적으로 우리나라가 과연 디지털 인재 양성에 중국만큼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때부터 역대 정권들이 다 공약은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효과적인 이 육성이 이루어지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는 점도 좀 문제가 지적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쿠팡이 굉장히 잘못된 행동들도 많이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좀 대대적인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고, 윤석열 정권 당시에도 어, 천억 원, 천억 단위 규모의 규제를 공정위가 의결을 한 적이 있었을 정도로 엄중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알리테무라고 하는 중국발의 고래 기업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이 전통 플랫폼 기업이 망가지면은 그 자리를 그대로 잠식하고 독점권을 또 행사할 수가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좀 쿠팡에 대한 여러 크리티컬한 피해를 입히기 위해서 또 이런 식의 행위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것도 충분히 의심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복합적으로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징벌적 손해배상제라고 하는 것도 조금 첨예한 이 쟁점들이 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이슈, 이슈가 있었을 때도 징벌적 손해배상제 도입을 정말 첨예하게 이 논쟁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안 된 이유가 우리나라처럼 이 과징금 행정처분을 하는 국가들은 통상 민사소송에서는 이 실손배상만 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과징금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징금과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이중처벌이 될 수 있다.
네.
그리고 민사상, 민사는 처벌 기능이 있진 않잖아요. 처벌은 형사가 하는 건데 실손 이상을 약속을 하게 되면 그것이 처벌적인 속성을 가질 수 있게 됐다라고 해서 좀 헌법상 이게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하는 지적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안도 좀 정책적으로 많은 좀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제 개인적으로는 과징금 제도를 조금 더 현실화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대통령실 있을 때 일해본 바로는 이 과징금 액수가 과거처럼 정말 솜방망이 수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넥슨 메이플 스토리 확률 조작에는 뭐 이백억 가까이 역대급 과징금이 있었고, 쿠팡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천억 단위 규모의 또 과징금 의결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단순히 이번 사건 그 자체로만 볼 것이 아니라 어, 지금까지 여러 우리 제도권의 상황들과 앞으로의 또 대책들, 그리고 해외 법인들 간의 형평성 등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 좀 대책을 짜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 법률적으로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약간 보충을 해드리자면 우리나라도 제조물 책임법에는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제조물을 구입했어요. 내가 티비나 청소기나 노트북을 구입했는데 일하다가 이게 펑 터집니다. 그래서 제가 병원을 가서 병원비를 지급하고 이것 때문에 일을 못해서 손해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제조물 책임법에는 징벌적 손해배상으로 손해액의 세 배까지를 물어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개인정보 유출 같은 경우에는 나의 손해액이 정확히 얼마인지 입증하기가 좀 피해자가 입증해야 되는데 <coughs> 입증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이 개인정보 유출돼서 내가 백만 원을 피해받는지 이백만 원 피해받는지 십만 원을 피해받는지, 물론 마음에 이제 위자료는 책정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다양한 징벌 그 소송에서는 위자료 책정으로 한 십만 원 정도로 책정하는 사건도 있고 하는데, 징벌적 손해배상을 한다면 이게 천문학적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제조물 책임법처럼 한 몇 배 정도, 다섯 배, 열 배 이렇게만 책정될 것이냐, 그게 나눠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조금만 첨언드리자면 그 저희가 확률 조작 사태 그 게이머들 피해자들이 발생을 했을 때도 그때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 어, 집단소송제 도입을 검토를 해봐라라고 이야기를 하셨었어요.
네.
그런데 집단소송제도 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좀 기하급수적으로 배상 범위에 포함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징벌적인 요소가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해서 좀 도입이 어렵다라고 하는 내부 검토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희가 뭘 했냐면 소비자 보호원에서 이 집단 소송을 도와주는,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이렇게 몇만 원, 몇십만 원 단위의 손해배상 민사소송을 위해서 개별적으로 변호사들을 고용하기가 힘드니까 이 소비자 보호원에서 변호사들을 대신 고용을 해주고 이 변호사들을 중심으로 이 소송에 참여할 만한 일반 국민들을 모집을 하고 소송 비용을 국가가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승소 결과가 나오면 거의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안배를 하는 형태로 해결을 하는 거였고, 실제 그렇게 해서 확률 조작 피해자들은 상당량 구제가 됐던 것으로 어 지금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개인정보 유출 사건들도 좀 관련 제도들을 적극적으로 어 사용해서 아, 좀 국민들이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 이번 사건은 어 지금 중국의 그 직원이 쿠팡 측을 협박까지 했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네.
음, 아,
경찰 고소까지 됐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과실 유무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쿠팡 측의 이 관리 책임이 얼마나 있었, 있었고 그런 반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따져보는 과정이 일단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 정부가 할 일은 내일 뭐 국회에서는 뭐 사실관계 파악을 진상조사를 한다고 하고, 정부가 할 일은 중국과 범죄인 인도 조약이 체결돼 있으니까 일단 이 개인정보를 갖고 간 그 중국인에 대해서 빨리 잡아와야죠.
그렇죠.
그래서 그 중국인이 이 개인정보를 여기저기에 범죄 단체에 사고 판단 말이에요. 그거를 최소한 최소화시키고 더 이상 사고 팔기 전에는 이거를 한꺼번에 사고 팔지 않을 거예요. 쪼개가지고 나눠서 사고 팔 텐데 그러한 피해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 그 범인부터 잡아와야죠. 중국인, 중국 정부에다가 빨리 외교 공문을 보내가지고 우리 이러이러하니까 빨리 잡아달라라고, 혹은 우리나라에 있는 경찰을 파견을 보내가지고 잡아오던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네, 강력한 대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쿠팡 둘러싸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이 보안 문제뿐만 아니라 이 새벽 배송 문제도 있습니다. 자, 김영훈 노동부 장관이요, 쿠팡 물류센터를 불시 점검했습니다. 해가 뜨면 일하고 해가 지면 휴식해야 한다는 게 의학계의 공통된 의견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자, 그런데 보면은 심혈관 질환 이게 어, 본질적인 원인이 밤에 일해서가 아니라 어, 노동 후 충분한 휴식이 보장되지 않아서 어, 그렇게 되는 거고요. 또 통계적으로 주간 노동에 사망사고가 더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왜 노동부 장관이 어, 약간 배송에 이렇게 좀 집착하는 이유 뭘까요?
정부가 민노총의 하청이 된 거죠. 그렇게밖에 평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렇게 좀 노사 간의 갈등적인 사안이 발생을 했을 때 중재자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객관적인 근거와 기존 산업계의 틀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국민들이 수용 가능한 대안을 내야 되는 게 이 제도권 정부 측의 책임인 건데, 지금 완전 주객이 전도가 됐습니다. 민노총이 지령을 내리다시피 하고 그것을 무슨 성경 말씀처럼 지금 떠받들면서 정부가 그 답에 과정을 끼워 맞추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엉뚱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낮에는 낮에만 일을 해야 되고 밤에는 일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지금 결론으로까지 귀결이 된 건데, 저희가 얼마나 많은 그때 야간에 일하는 업종들을 나열을 해드렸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경찰 파출소부터 뭐 소방서부터 뭐 편의점 아르바이트부터 뭐 대리 운전까지 뭐 다른 건 다 차치하더라도 불이 낮에만 나진 않잖아요. 그리고 이 사고가 낮에만 나진 않지 않습니까? 그럼 밤에 발생하는 범죄는 이 경찰들의 야간 뭐 근로권과 건강권을 생각해서 방치를 해야 한다, 이런 결론이 된다라고 하는 건데 너무 엉뚱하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새벽 배송만 금지해야 되는 지금 명확한 근거를 찾지 못했다라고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저희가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정책적으로 우리가 규제라는 건 굉장히 정교해야 됩니다. 정교하게 규제를 만들지 않으면 포괄적인 입법은 다른 산업에 부수적인 피해를 끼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예 밤에 하는 일 자체를 금지시키겠다라고 하는 거면 이런 근거가 맞겠지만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왜 굳이 새벽 배송만 금지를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구체적인 구분짓기 논리를 만들어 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점점 궁색해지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무슨 뭐 발암물질이라고 했다가 지금은 뭐 밤에만, 밤에 일하면은 뭐 충분한 뭐 휴식권이 보장이 안 된다라고 했다가 이렇게 말이 횡설수설 바뀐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책임한 행태라고 생각이 되고, 아니 민노총은 일반 노조니까 이런 아무 말 대잔치를 해도 그냥 욕먹고 말면 됩니다. 그런데 정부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정부가 하는 말, 특히 장관이 하는 말은 공신력이 있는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산하 기관들을 비롯해서 공무원들에게 지침이 되고 업무의 가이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자꾸 무책임한 이야기들을 하면은 엉뚱한 업종들이 또 엉뚱한 피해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무책임한 아마추어 행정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더 강력하게 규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쿠팡이 이제 민노총에서 탈퇴하면서 이런 일이 음. 불거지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새벽 배송 업체 이렇게 불시점검까지 나가야 했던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뭐 민노총에서 뭐 압박과 푸시를 했겠죠. 민노총에서는 사실 탈퇴한 노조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괴롭히긴 했었는데 소송이 다 지니까 마침 민노총 출신의 노동부 장관이 탄생했으니까 할 수 있는 걸 총동원하는 것인데, 사실 그 뭐야 아까 뭐 의사의 뭐 의료계의 공통된 의견이다라고 하는데 밤에 쉬고 낮에 쉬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럴 거면 다 쉬어야죠. <laughs> 그냥 일을 하지 말아야죠. 일을 하지 않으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출근도 안 하고. 근데 이러한 논리로 접근하는 게 노동부 장관의 이러한 그 머리에 머릿속에 이런 그 인식이 들어있다는 게 좀 굉장히 답답한 생각이 좀 들고요. 요런 거는 제가 백 번 양보해서 요런 건 이해할 수 있어요. 뭐냐면 그 야간에 근무하는 경찰이나 군인들이나 야간 경비원들 밤에 일을 해야죠.
네.
또 새벽 배송도 새벽에 일해야죠. 새벽 원하신다고 하니까. 그런데 뭐 청소원분들, 이 건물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거리를 청소하시는 환경미화원분들, 그분들이 국민들이 볼까봐 혹은 뭐 손님들이 볼까봐 불편해서 새벽에 청소한다.
네.
이러한 시각은 사실 국민들의 인식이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가 근무하는 그 변호사 그 건물이 빌딩에 제가 새벽에 출근하다 보면 청소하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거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들이 굳이 새벽에 안 나오시고 낮에 나오셔도 되는데, 근데 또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분들은 새벽에 나오는 게 또 편하시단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청소할 때 사람들이 걸리적거리지 않게. 국회, 저는 이런 이런 고민이 들어요. 지금 김영훈 노동부 장관이 근무하고 있는 그 건물, 그 건물 청소하시는 분들도 노동부 장관이 출근하기 전에 와가지고 다 청소하고 가실 거예요, 새벽에. 근데 이런 자기 주변의 일부터 좀 해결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사기업에 좀 간섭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새벽 배송 물류 시스템을 과도하게 규제해 버리면 그 빈자리를 중국 자본이 잠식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우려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중국은 한국의 규제에서 자유롭고 또 공격적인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관념론적인 규제에 함몰됐다가 얼마나 많은 우리나라 기간 산업들이 타국에 따라잡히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초래가 됐습니까? 우리나라 조선업이 압도적인 일 위였다가 중국에 따라잡혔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왜 특별법을 주장을 했습니까? 대만 같은 타국가들은 밤낮 없이 일하고 특히나 이제 수준 날짜를 맞추기 위해서 필요할 때는 집약적으로 노동을 해서 이 물건을 생산을 해내는데 우리나라만 획일적인 오십이 시간제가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따라잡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기업들의 성토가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규제 정책을 집행할 때는 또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해서 해야 되고 특히나 이 해외에서는 다른 나라 정부들은 어떤 식의 규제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를 좀 이익 형량을 해서 평가를 해야 되는 건데 우리나라는 그냥 이렇게 시민단체나 노조들의 이런 단편적인 문제인식을 필터링 없이 그대로 반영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기업들만 이렇게 규제를 받게 되면은 알리테무와 같은 다른 이 규제를 받지 않는 해외 법인들만 이득을 보게 되는 상황이 또다시 초래가 될 것이고 이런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무조건 싸게 공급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경쟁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스스로 우리 기업들의 발목을 잡기 시작하면요. 결과적으로 독점권을 갖게 된 순간부터는 우리 국민들에게 적대적인 경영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결과적으로 소비자들의 편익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을 최대한 장려하고 공정한 경쟁의 룰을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너무도 한 기업에게만 많은 지금 부담을 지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비례적으로 맞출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쿠팡 개인정보 유출과 함께 또 노동부의 무리한 새벽 배송 규제 문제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